이 시대는 종말 재림이 그야말로 임박한 때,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종말 재림이 이루어지리라 한 말씀대로 종말 재림의 징조들을 보고 이 시대가 얼마나 중요한지 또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예수님의 종말장 그리고 스승의 종말론, 이런 별명이 있어요. 그렇게 불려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기도 하고 영적으로 해석하고 때로는 상징적으로 성경을 해석합니다. 특히 본문은 교회와 관련된 상징적인 표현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구약교회인 성전을 파괴하는, 성전이 허물어지는 그런 예언이지만은 종말 재림 직전에 이 땅의 교회가 당할 끔찍한 위기 상황을 그대로 눈에 보듯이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 이 시대 교회 모습을 우리는 정확하게 진단하고 또 우리 자신의 신앙도 정확히 진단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세상 사는 것이 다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 생활 잘하고 믿음 지키고 살다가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 천국 가는 거, 이거를 설명하는 것이 성경 종말론, 제자 종말론이에요. 첫째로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였다. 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종말 때 교회들은 주로 성전을 보려고 나왔다. 이거는 상징적으로 뭐를 가리키냐? 외식적인 신앙을 가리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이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고 하나님과 직접 교통하고 하나님과 일대일로 기도가 이루어지고 응답이 이루어지는 이런 신앙생활이 돼야지, 우리가 모양만 가지고 있고 형식만 가지고 있는 이런 외식적인 신앙은 여러분 참 불행합니다. 외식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을 종교인이라 그러는데 본인도 불행하고 남도 불행하고 말은 거창하게 하고 다 하지만은 주님과 관계가 끊어져 있어요. 하나님 떠나 있어요. 여전히 원죄 아래에 있어요. 이렇게 살면 우리가 참 나도 우리 후대도 다 불행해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과 일대일의 관계, 믿음의 관계가 오늘 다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관심은요, 건물에 있어요. 건물.
사십육 년 동안 지어도 아직까지 미완성이거든요. 예수님에게 그 건물에 대해서 질문하려고 지금 제자들이 눈이 희둥 굴에 있습니다. 헤롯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는데 지금도 계속 짓고 있어요. 이 왜 그러냐 하면 헤롯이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 이게 미끼예요. 백성들의 마음을 살려고. 하나님과는 상관없어. 주님과는 아무 관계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 겉모습을 보고 너무 우리가 너기르면 안 돼요. 우리 주님 앞에는 화려한 건물, 화려한 교회만 교회가 아니라 우리 진천교회도 주님 앞에 동일한 교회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헤롯의 외식적인 이런 마음을 우리는 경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형식적이고 외식적으로 교회를 섬기고 사랑하면 절대 안 돼요. 정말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꿀병에서 꿀이 철철 흘러 넘치듯이 여러분 마음속에서 흘러 넘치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넘치기 바랍니다. 은혜가 넘치기 바랍니다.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 모습을 한번 보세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정말 현대 교회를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 현대교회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몇 가지 명령을 하셨어요. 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너를 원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외식적인 신앙을 가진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처방을 해주시는 거예요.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예수님께서 여기 보니까 세 가지를 사라 그랬어요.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흰 옷을 사라, 그리고 안약을 사라. 여러분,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시련을 통과한 연단된 믿음을 가지라. 연단을 받으면 불순물을 떨어뜨려내요. 그 다음에 흰 옷을 사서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라, 그렇게 합니다. 흰 옷은 바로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가리킵니다. 그 다음에 안약을 사서 발라보게 하라. 안약은 뭡니까? 영적 눈을, 눈이 어두워져 있어요. 그리 안약을 사서 바르라 그랬습니다. 이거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리켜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진리를 깨닫는 능력이에요. 진리를 깨닫는 능력이 오늘 여러분에게 생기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많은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와서 나는 그리스도라, 내가 예수다 하면서 미혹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여러분, 마지막 때 되면 많은 사람이 와가지고 내가 예수다 이럽니다.
그래서 요사이는 불교도 예수다, 천주교도 예수다, 전부 자기들이 예수대 예수, 하나님의 교회도 예수다, 장길자도 예수다. 여러분, 이 마지막 때 되면 예수가 많이 나타나요. 이게 바로 뭐냐? 종교다원주의의 배교의 모습입니다. 종교다원주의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떠난 자들의 모임이 바로 종교다원주의 사상인 것입니다. 여러분, 미혹이라고 하는 것은 방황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헤맨다는 뜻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미혹을 받는 자는 주로 방황하는 자들이 받아요. 헤매는 자들이 받아요. 미혹 받는 자들은 죄 짓는 자들이 받아요. 길을 벗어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보낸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참 왕으로 오셔서 사단을 결박냈습니다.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죄 문제 해결했습니다. 참 선지자로 오셔서 구원의 길을 완벽하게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을 하나님 자녀되게 만든 유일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신앙 붙잡으면 뭐 때문에 헤맵니까? 뭐 때문에 방황하고 뭐 때문에 길을 잃고 여러분 이리저리 끌려다니다 유혹당해서 끌려갑니까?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참 신앙인은 끌려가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재림징조, 배도행위, 이것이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했느냐 하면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에 보니까 누가 어떻게 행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누가 뭐라고 말해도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라. 그날은 예수님 재림입니다. 예수님 재림 직전에 멸망의 사람 나타난다 그랬어요. 큰 배교 운동을 주관하는 자가 이 마지막 때 나타난다 그랬어요. 거짓 것을 따르면 안 돼요. 비진리를 따르면 안 돼요. 마지막에 종교다원주의 대배교 운동을 우리가 추종하고 따라가는 것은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말씀대로라면 재림이 임박한 때, 심판이 가까운 때 벌써 이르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고 항상 믿음 준비 잘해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돌 하나 돌 위에 남지 않고 무너진다 그랬어요. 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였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라. 무너뜨려지리라. 붕괴한다 그 말이에요. 분쇄한다는 뜻입니다. 헤롯 성전은 엄청난 규모, 웅장하고 화려한 건축물임에 틀림없지만은 로마 디도 장군이 침공을 해서 성전이 완전 파괴됐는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 절에 예수님이 예언한 그대로 된 거예요. 구약교회 종말의 모습입니다. 끔찍한 현실이고 무너진 것입니다. 여러분, 종말, 종말 재림 때 이 우리 신약교회, 지금 현재 이 교회, 교회들이 많은 공격을 받습니다. 많은 핍박을 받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진리 안에 서 있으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보호를 받습니다. 마지막 때 보호처, 도피처는 교회입니다. 교회를 떠나면 안 됩니다. 역사는 반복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 역사, 교회 역사를 통해 우리가 확인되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개국해서 멸망 이르기까지 뭐 때문에 멸망했느냐? 길을 떠났기 때문에 멸망한 거예요. 우상 숭배한 거예요. 우상 숭배하다 멸망을 했어요. 남왕국 유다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잘 섬기다가 아하스 므낫세 왕에 이르러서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다가 남유다가 바벨론에 완전 짓밟혀 버렸습니다. 예수님 당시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탐심이 우상 숭배래요. 오늘날 우상이 뭡니까? 탐심이래요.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뜨거운 열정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재물 때문에 예수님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전부 탐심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시대 상황을 보고 깨어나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시대 교회의 모습을 정확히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 교회는 외식적, 외식적 신앙으로 타락을 했습니다. 종교 다원주의라는 끔찍한 배교의 물결이 휩쓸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멀지 않아 교회 심판을 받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미래 교회의 자화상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성경적 교회, 정말 예수님을 머리로 한 교회, 예수님을 몸으로 한 거룩한 교회, 천국 구원을 대망하는 교회로 우리 진천교회가 우뚝 세워지기를 축원합니다.